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쌤조학 조호래입니다. 쌤조학은 통합학적인 관점에서 21세기 우리의 건강과 질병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지에 대하여 여러분과 함께 체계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대상포진의 자가 면역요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상포진의 자가 면역요법이라는 큰 의미는 여러분이 타이든 자이든 대상포진에 걸릴 수는 있습니다. 네, 그와 같은 식으로 대상포진에 걸렸을 시에 물론 통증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또 수포가 형성되기 때문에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여러분의 어떤 치료와 여러분 스스로가 얼마든지 자가 면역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가 면역요법에 대해서 얘기하는 가장 큰 핵심은 여러분들의 통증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대상포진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이 앓게 되는 그 고통의 시간을 줄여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을 여러분 스스로가 어떻게 만들어 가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를 풀어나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대상포진 자가 면역요법이라는 것은 주체가 여러분입니다. 왜? 당신이 대상포진에 걸렸기 때문에 여러분이 주체가 돼가지고 치료를 스스로 하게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수두 대상포진이라고 얘기했거든요. 충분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영유아기 때 수두 예방접종을 했습니다. 그 수두 예방접종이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접종입니다. 즉, 우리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접종을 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굉장히 큰 얘기가 나오거든요. 왜? 앞으로 혹여나 당신이 대상포진을 앓게 되었을 시에 어떤 증상이 어떻게 오게 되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게 되는 것이 이미 예방접종을 했다는 얘기는 체내에 여러분 스스로가 항체를 형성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해가지고 우리가 예방접종을 하게 됐을 시에는 우리 체내에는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를 방어할 수 있는 방어의 기준을 이미 확보하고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게 앞으로 여러분의 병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쫙 풀어나가면은 이제 경쾌하게 보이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수두 대상포진을 대상포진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대상포진은 평생 안 걸릴 수도 있고 1년에 한 번도, 1년에 몇 번, 평생 계속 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건 사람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가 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여러분, 나는 왜 대상포진이 걸릴까? 어떤 사람은 전혀 안 걸리는데 나는 왜 걸릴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걸릴 수도 있겠네. 그러면은 나는 어떤 방책을 만들어야 되지? 방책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대상포진에 걸리는 사람은 몸이 약한 사람, 일반적으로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 심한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 뭐 또 과료를 하는 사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분들이 대상포진에 걸린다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제가 이제 바이러스를 할게요. 대상포진에 걸리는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은 매일 3만 보에서 5만 보를 쭉 걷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대상포진에 걸렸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와 같은 식으로, 즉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이, 그도 즉 트레킹을 열심히 하는 거거든요. 걷는 걸 갖다가 자, 뭔 얘기냐. 운동, 즉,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운동 과료도 엄청 큰 겁니다. 매일 3만 보에서 5만 보 걷는 사람이 만약에 대상포진이 왔다면은 그분은 운동 과료로 인해 가지고 면역력을 운동하는데 다 썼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몸을 방어하기 위해서 운동을 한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의 과욕에 의해서 운동 자체를 위해서 또한 내 몸을 썼다는 얘기죠. 즉 그걸로 인해 가지고 내 몸은 바닥이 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대상포진에 대한 상식을 조금 뛰어넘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일반 포진이라는 게 있고 대상포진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 다 아는 겁니다. 일반 포진이라는 것은 여러분 피곤할 때 입가에 좁쌀 모양으로 뚜루룩 생기는 거 있죠? 그게 일반 포진이고, 일반 포진은 뭐 별로 그렇게 뭐 크게 부담스럽지는 않죠. 좀 불편은 하겠지만. 그죠? 그게 일반 포진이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대상포진 같은 경우에는 첫째, 굉장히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유가 통증이 엄청 심하고, 그리고 띠 모양으로 형성되는 어떤 통증띠가 형성이 된다는 거죠. 물집이 형성된다는 얘기죠. 예, 그게 대상포진이 갖고 있는 특성이거든요. 그러니까 대상포진은 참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통증 때문에. 예, 그 부분에 대한 것이 우리가 얘기를 드리고자 하고, 제가 시작하면서 수두 대상포진이라고 얘기했죠. 그럼 우리가 수두 예방접종을 했단 말입니다. 그럼 예방접종을 했다는 얘기는 내 몸에 항체를 형성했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것을 조금 의학적으로 얘기하는 것 같으면은 비활성화 시켰다고 얘기하는 비활성화. 비활성화, 참 비활성화를 쉽게 설명하기 힘들어 가지고 제가 씨앗을 얘기를 많이 들거든. 씨앗. 그래서 어떤 균이나 바이러스를 씨앗과 같이 단단한 속으로 넣어버리는 겁니다. 이게 전혀, 그러니까 영원히 못 나오게. 그렇게 우리가 수두 예방접종을 한다는 것 자체는 수두 바이러스를 씨앗의 껍질 안에 딱 넣는 거에 불과한 겁니다. 딱 넣었다는 얘기죠. 그래 되는 것 같으면은 이게 씨앗이 깨어지지 않은 것 같으면은 이게 내 몸에서 활동을 못 하겠죠. 이제 그와 같은 것을 비활성화 시킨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하나 문제가 되는 게 뭐냐. 이게 비활성화 돼 가지고 있던 것이 이게 활성화가 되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제. 즉 껍질이 깨어지면은 그 자체에 있는 균이나 바이러스가 이제는 활성화되게 제 역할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뭔 얘기냐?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를 영유아기에 예방접종을 했기 때문에 비활성화가 돼 있다가 어떤 전처로 내 몸에 면역력이 현저히 약해져 가지고 이때까지 씨앗과 같은 이렇게 탁탁 열리지 못하게 만들어 뒀던 것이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서서히 제 기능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게 활성화된다고 얘기하거든요. 자, 이제 이게 활성화되는 것들은 <laughs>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엄청나게 심한 통증을 수반하거든요. 통증을 수반하는 가장 주체가 되는 것은 이게 신경다발, 신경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엄청난 통증을 유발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장 핵심적으로 여러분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 우리는 만약의 경우에 여러분이 대상포진에 걸렸다는 의사의 진단을 받았어. 아니면은 당신 스스로도 느껴지겠죠. 즉 가려움이 시작되고 통증이 오기 시작하면서 띠 모양의 어떤 물집이 생성된다. 그러면은 여러분 바로 자가 면역요법으로 바로 여러분 스스로를 관리를 시작하면 되는 거거든요. 왜? 누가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의사가 도와주는 것도 아니에요. 의사는 계속 병원에 와야 되니까 계속 그런 조치는 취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메가 면역요법입니다. 메가 면역요법. 힘든 거 전혀 아니에요. 여러분이 만약에 대상포진을 앓게 됐다고 이제 확인이 되는 것 같으면 바로 메가 면역요법을 실시를 하십시오. 간단합니다. 자, sam cho 의학이 여러분에게 강하게 주장하는 메가 면역요법은 첫 번째가 종합영양제, 두 번째 비타민 C, 세 번째 오메가3, 네 번째가 셀레늄, 다섯 번째가 여러분들이 댁에 있는 항산화제, 그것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전부 다 있겠죠. 다시 한 번 더 얘기 드리면 그렇습니다. 다섯 가지인데, 종합영양제, 비타민 C, 그리고 오메가3, 셀레늄, 그리고 기타 다른 항산화제 정도만 있으면은 여러분 자가 면역 요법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종합영양제는 무조건 필수적으로 드셔야 되고, 비타민 C를 하루에 15,000을 복용하십시오. 그 15,000은 아침에 눈 뜨자마자 3,000, 오전 오후 간식으로 3,000, 오후 저녁 간식으로 3,000, 그리고 저녁 식사하기 전에 3,000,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3,000, 이러면 15,000 정도 됩니다. 자, 비타민 C를 하루에 5번씩 3,000씩 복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3,000씩 분해해서 먹는 가장 큰 것은 활성산소를 제거시키기 위한 거거든요. 활성산소는 우리가 호흡하면 호흡하는 양만큼 계속 생성되기 때문에 우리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계속 활성산소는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활성산소를 효율적으로 잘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분산해서 복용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 오메가3는 권장량의 3배에서 5배. 그리고 셀레니움 5배, 권장량의 5배. 그리고 나머지 항산화제도 3배에서 5배 정도를 여러분이 대상포진에 걸렸을 경우에는 복용을 하십시오. 그러면은 결과는 너무너무 간단합니다. 여러분, 대상포진을 앓는 기간이 짧아집니다. 그리고 통증이 현저하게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는 가려움증이 점차적으로 없어집니다. 그리고 여러분, 낫고 난 피부에 자국이 남겠죠? 자국의 흔적도 쉽게 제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에 걸리는 것 같으면은 일단 통증 때문에 병원에 가야 된다는 것은 정한 이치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스스로가 자가 메가 면역요법을 같이 접목을 시키는 것 같으면은 여러분 정말 건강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 몸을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대상포진에 대해서는 늦가을이나 초여름에 하려고 했는데 지금도 대상포진을 앓고 있는 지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대상포진에 대해서 얘기를 해달라 하기에 자가 면역요법을 주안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저한테 질문을 오기 시작합니다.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저 입장에서는 저는 예방접종을 안 하고 싶습니다. 안 합니다. 물론 우리 집사람도 안 하게 제가 합니다. 근데 나머지는 여러분 스스로가 예방접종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된다는 것은 여러분 스스로 결정을 하십시오. 오늘 저의 대상포진과 자가 면역요법에 대해서 여러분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